나는 아들의 결혼 소식을 듣고 작은 전세집을 마련해 주기로 결심했다. 그런데 예비 며느리가 어느 날 내게
어머니, 저희랑 같이 살아요. 저 살림 좀 알려주세요. 네.
그렇게 우리는 합가를 시작하게 되었다. 우리 아들도 며느리도 처음엔 다들 착했다. 합가 초엔 늘 내게 어머니 밥이 너무 맛있어요 하며 웃었다. 그땐 참 행복했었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달라졌다. 내가 빨래를 다 같이 돌리는 걸 본 며느리가 내 빨래를 빼고 돌리는 걸 보게 되었다. 혹시 내 몸에서 냄새가 나나? 나는 그날 이후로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하는 습관이 생겼다.
어머니, 요즘 이런 반찬은 잘 안 먹어요. 너무 기름져요. 저속 식단이 유행이니 공부해보세요.
그때부터 나는 반찬을 맵고 느끼하지 않게 한 끼 한 끼 정성을 다해 차렸다. 그래도 저녁상에 앉으면 고생하셨어요. 이 한마디에 마음이 내려앉았다. 며느리는 점점 말을 아끼지 않았다.
어머니, 냉장고가 너무 지저분해요. 이 젓갈 냄새가 너무 역겨워요.
그날 저녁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굴 젓갈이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었다. 그날 밤 아들이 내 방문 앞에서 말했다.
엄마, 요즘 며느리가 승진 때문에 예민해요. 며칠만 이모네 다녀오시면 안 될까요?
그날 밤 나는 조용히 가방 하나를 쌌다. 며칠 후 다시 집에 돌아갔지만 30년 넘게 산 내 방이 없어졌다.
엄마 방 드레스룸으로 정리 좀 했어요. 저희가 옷이 너무 많아서요. 엄마도 TV 좋아하시니 거실 소파에서 편하게 보세요.
내 짐이 박스 안에 아무렇게나 쌓여 있었다. 나는 그날 이후로 발소리도 숨소리도 죽여가며 살았다. 나는 그냥 존재를 지웠다. 그런데 며느리는 그마저도 불편했나 보다.
어머니, 거실에 계시면 저희 둘이 대화가 잘 안 돼요.
나는 창고방에 들어가 문을 잠궜다. 내 집이지만 여기는 감옥이었다. 깊은 밤 나는 짐을 추려서 그 감옥을 나왔다. 작은 원룸에 냉장고도 없는 집이지만 마음만은 편했다. 누구한테 미안할 필요도 없었다. 며칠 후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밖으로 나갔다. 아들이었다.
엄마.
왜?
집 명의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?
아들은 고개를 숙이며 얘기했다. 말을 듣는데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. 그래, 너희들이 원하는 게 이거였니? 아들은 조용히 내 손을 잡았다.
죄송합니다.
나는 대답하지 않았다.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. 나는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갈 수 없겠구나.